반갑습니다. 부동산전망하는남자 골든마우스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요, 아파트랑 틀리게끔요, 다가구주택이나 상가주택을 매매할 때 채무 승계를 가능할지 안 가능할지가 분수령이 되고 있는데요. 최근 들어서도 아파트뿐만 아니라 모든 부동산 같은 경우가 채무 승계, 근저당권 승계 같은 경우가 개인 신용도에 따라 승계가 되는 경우들도 있고 또한 승계가 안 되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. 그렇지만 기존에 있는 근저당권이 승계가 되면 당연히 금액이 그대로 승계가 되기 때문에 새로 신규 대출을 할 때보다 금액들이 많이 나옵니다. 기존 부동산을 매매할 때 보면요, 아파트 같은 경우는 선순위 세입자라고 할 게 없잖아요. 대부분요. 일부 특별하게 방 3개에 있는 그러한 그 아파트 경우도 방 하나만 전세로 줬다 그러면 선순위 세입자가 되겠지만요. 그게 아닌 상황 자체에서는 아파트 같은 경우는 선순위 세입자가 거의 없습니다. 그렇지만 다가구주택이나 상가주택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3층 건물이라고 말씀드릴 때 그 건물 전체가 주인이 한 사람일 때가 다가구주택이나 상가주택인데요. 상가주택 같은 경우는 1층 같은 경우가 상가, 2층, 3층은 주거용일 때 상가주택이라고 하고요. 1층, 2층, 3층 지하뿐만 아니라요, 다 주거용이면 다가구주택이라고도 합니다. 채무 승계가 안 되면요, 새로 신규 대출을 받았을 때는 선순위 세입자들한테 순위가 밀리기 때문에 그 세입자분들을 다 공제를 해주고 대출 신청이 들어가기 때문에 기존에 승계가 됐던 금액 대비 확 줄어듭니다. 그러다 보니까 어쩔 때는 대출이 아예 안 나오는 경우들도 있는데요. 매매를 할 때 상가주택이나 다가구주택을 할 때 승계가 되는 것을 가정하고 매매 금액을 책정을 하고 그렇게 자금 조달 계획을 세웠다고 했을 때 잔금 처리할 때 난처한 경우들이 생길 수밖에 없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미리 상가주택이나 다가구주택 같은 경우는 근저당권이 승계가 되는지 안 되는지 그 여부와 함께 승계가 안 됐을 때 신규 대출을 했을 때 금액이 대폭 줄어들거나 아니면 대출이 아예 안 나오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꼭 알아보시라는 말씀 참고로 말씀드립니다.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골든마우스였습니다.